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광주에서는 오늘도 두 자릿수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주점과 호프집 등 젊은 층의 이용률이 높은 시설에서 확산이 이어졌는데요. 최근 한 달간 발생한 확진자의 절반 이상이 이십, 삼십 대였습니다. 우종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에서 확진자가 다녀간 시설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산발적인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확진자가 다녀간 광주 동구 호프집을 방문한 두 명이 자가격리 중 증상을 보여 검사한 결과 확진 판정을 받아 누적 확진자는 열네 명으로 늘었습니다. 또 이미 열여섯 명의 확진자가 나온 광주 광산구 소재 주점 관련 지표 환자인 광주 삼천이백육십육 번째 확진자 가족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외에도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의 가족 네 명도 확진 판정을 받는 등 가족을 통한 확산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족 상호 간 감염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 점을 감안하여 가정 내에서도 가급적 마스크를 착용하시는 것이.
최근 광주 코로나의 또 다른 특징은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 확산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달 들어 이십 대와 삼십 대 확진자는 모두 이백이십여 명이 나왔는데 이는 한 달간 총 확진자인 사백사십여 명 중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이에 따라 광주시 방역당국은 내일부터 젊은 층의 이용이 많은 유흥주점과 노래연습장 영업을 금지하고 호프집 등 일반 음식점과 실내 체육시설의 운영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십, 삼십 대가 중심이 된 열여덟 살에서 마흔아홉 살까지의 백신 미접종자에 대한 정부 사 분기 접종 계획이 발표됨에 따라 광주에서도 대상 인원 분류 등 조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휴가 기간 젊은 층의 이동 자제와 가족 내에서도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입니다. MBC 뉴스 우종훈입니다.
장마가 비교적 빨리 끝나며 앞당겨진 무더위가 이 주 가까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장마 이후로 더위를 식혀줄 비도 내리지 않아 열기가 더 심한데요. 대체 폭염이 언제까지 계속되는 건지 이다솔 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폭염이 이어졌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 폭염특보가 십이 일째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내륙을 중심으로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올랐습니다. 밤에도 무더위가 이어져 여수 지역에서는 칠월 들어 이틀에 한 번꼴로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는 무더위 속 시민들은 시원한 계곡 물가라도 찾아보지만 불볕더위가 이어진 데다 장마도 일찍 그쳐 계곡물마저 바짝 말라버렸습니다.
지금 너무 가물어가지고 물이 다 말라가지고 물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안 와요. 물이 있어야 사람들이 오는데.
지금 더워서 계곡 놀러 왔는데 물이 너무 얕아서 실망스러웠어요.
지난 삼십 년 동안 폭염 일수는 한 해 평균 십일 점 팔 일이었지만 최근 십 년은 평균 십사 점 구 일로 더운 날이 삼 일 이상 늘었습니다. 특히 올 칠월 광주의 최고기온 평균은 삼십일 점 일 도로 작년 칠월보다 사 도가량 높은 기온을 보였습니다. 반면 광주의 칠월 강수량은 평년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이미 폭염이 장기화된 가운데 최소 팔월 상순까지도 푹푹 찌는 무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광주의 낮 최고기온 삼십삼 도 안팎으로 유지되겠고요. 밤사이 최저기온도 이십오 도를 웃돌면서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 주말 동안에는 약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 광주와 전남 지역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지만 더위를 해소하긴 어렵겠습니다. MBC 뉴스 이다솔입니다.
대선 주자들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의 유력 후보인 이재명 경기지사를 윤근수 기자가 만났습니다.
네, 이재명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네.
환영합니다.
뭐 여권의 경쟁 구도가 이재명 독주에서 양강체제로 재편됐다 이렇게 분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아, 일부 여론조사에 의하면 우리 이낙연 후보께서 많이 치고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에, 근데 제 입장에서는 뭐 우리 지지율이 떨어진 건 아니어서 어, 전체적으로는 컨벤션 효과가 있는 것 같고, 그게 본선 가능성을 높이는 일이고, 이제 제가 이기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기는 게 더 급선무기 때문에 오히려 바람직한 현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후보님은 노무현 대통령 탄핵 당시에 이재명, 아니 이낙연 후보가 뭘 했느냐라고 따지셨습니다.
그거는 이제 저보고 적통이 아니라고 하시니까 이제 결국 그 논쟁이 됐는데요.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치인은 투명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일, 고용된 일꾼 입장에서 저 자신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평가, 판단을 받아야죠. 그런데 이중 플레이하면 안 된다. 겉으로는 탄핵을 막 밀어붙이면서 뭐 뒤로는 다른 결정을 했다면 저는 그건 또 문제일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그 후에 예를 들면 똑같은 현상에 대해서 무덤까지 뭐 이런 표현을 하셨다가 또 바꿔서 또 필요하면 또 입장 내고 하시는 게 저는 그 점을 지적한 것이고요. 이제 그, 그런 얘기도 이제는 좀 우리가 그 더 안 하기로 했으니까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고.
네.
이재명 후보님 하면 뭐 사이다 발언, 강한 추진력 특징인데요.
네.
뭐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한편에서는 어, 독단적이다 혹은 심하면 뭐 트럼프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이제 그 정책 결정을 하고 나면 이제 집행 속도가 매우 빠르고, 어, 또 뭐 그 반발한다고 해서 중단하거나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 때문에 혹시 독단적으로 독재적으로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네. 네.
아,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저는 이제 법률적 절차를 철저히 지키고 또 주어진 권한의 범위 내에서 우리 국민들, 도민들에게 필요한 일을 또 도민들이 원하는 일을 어, 기득권의 저항이나 반발 그 신경 쓰지 않고 일단 결정하면 강력하게 집행한다는 것뿐이지 제가 마음대로 하거나 또 대화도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거나 이러지는 않으니까 걱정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 호 공약으로 전환적 공정성장을 꼽았습니다.
네.
어떤 의지를 담았습니까?
자, 사실 우리 사회의 제일 심각한 과제는 이제 성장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장이 저, 지체되면서 이제 기회가 적고 기회가 적으니까 경쟁이 격화되고 경쟁이 격화되니까 갈등 분열이 심화되지 않습니까? 어, 또 한 가지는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 결국 불공정 때문이다.
네.
양극화 때문이다라고 모두가 인정합니다. 그래서 공정한 질서 회복을 통해서 성장의 기회를 만들자. 즉 우리가 가진 자원과 기회가 효율성을 발휘하도록 하고 또 기회가 공평하면 사람들이 의욕을 가지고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기본소득으로 대표되는 경제적 기본권 보장도 주요 공약이죠.
쉽게 생각하면 저희가 이번에 공약한 대로 일 인당 백만 원, 청년에게는 백만 원 추가 이렇게 하면 광주 같은 경우는요. 예를 들면 연간 일조 팔천억 가까이가 지역화폐로 공급이 되고 그럼 광주 시민들은 일조 팔천억을 가계소득으로 더 얻는 거에다가 소상공인들은 일조 팔천억의 매출을 얻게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제 경제가 선순환이 되죠. 광주에서 일조 팔천억이 공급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면 아마 전혀 다른 경제 상황이 펼쳐질 겁니다. 그래서 기본소득이 곧 성장 정책인 것이죠.
끝으로 이제 광주 전남 시도민들께 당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그 광주 오일팔에 대한 빚 때문에, 그 부채 때문에 삶 자체를 전체적으로 바꿨습니다만, 광주 정신 그리고 개혁 정신을 제 정치 모든 면에서 반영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내년은 정말로 중요한 시기이고 국가의 운명이 갈리는 그런 시기여서 저 개인이 이기는 것보다는 우리 민주개혁 진영이 이기는, 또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그 길에 저도 한 부분으로 열심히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주여대 안산 선수가 개인전에서도 금메달을 추가하며 올림픽 역사상 첫 삼관왕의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안산 선수는 오늘 열린 도쿄올림픽 양궁 개인전에서 러시아의 옐레나 선수와 오 대 오로 비긴 뒤 마지막 슛오프에서 십 점을 쏘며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이로써 안산 선수는 남녀 혼성전과 여자 단체전 금메달을 포함해 삼관왕을 차지하며 올림픽 양궁 역사에 신기록을 썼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여수 만흥동 여순사건 희생자 유령, 위령비를 찾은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에게 여순사건 국가추념식 개최를 건의했습니다. 김 지사는 도민의 오랜 염원이었던 여순사건 특별법이 여야 합의로 통과됐다며 국민의힘에서 적극적으로 협조한 것에 감사를 표했고 특별법 시행 전이라도 국가주관 추념행사를 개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또 전남 국립의과대학 설립과 해상풍력 인허가 통합기구 설립을 위한 특별법 제정 등 다섯 건의 당면 현안을 건의했습니다. 전남 지역의 기초단체 의회로 구성된 시군의장협의회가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지역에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전남 시군의회 의장협의회는 오늘 이달 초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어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된 해남과 강진, 장흥과 진도군을 돌며 전남 스물두 개 시군이 힘을 모아 수해를 극복하자며 수재의연금을 각각 전달했습니다. 지난해 팔월 섬진강댐 범람으로 수해를 입은 댐 하류 지역 일곱 개 시군이 정부의 재발방지책 마련과 손해배상을 촉구했습니다. 곡성군과 구례군, 순창군 등 일곱 개 시군은 지난 이십육 일 한국수자원학회가 발표한 수해 원인조사 결과에 반발하며 피해 주민들에게 손해를 배상하라는 내용 등을 담은 대책 요구서를 환경부에 제출했습니다. 또 요구서에는 섬진강 홍수통제소를 부활하고 홍수 조절시설을 설치하는 등의 재발방지책이 포함돼 있습니다. 금호타이어 노사의 임금과 단체 협상 잠정 합의안이 부결됐습니다. 금호타이어 노조는 어제와 그제 조합원 이천육백여 명을 대상으로 찬반 투표를 실시한 결과 찬성률이 사십팔 퍼센트에 머물러 노사 잠정 합의안이 가결되지 못했습니다. 이에 앞서 금호타이어 노사는 임금 동결과 광주공장 이전, 여름 휴가비 이십만 원 인상 등을 골자로 하는 올해 임금과 단체 협상안에 합의했었습니다. 금호타이어 노사는 다음 달 중 재협상에 나설 예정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한국의 갯벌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것과 관련해 많은 분의 지혜와 희생, 필사적인 보호가 있었다며 갯벌을 지켜준 분들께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너무 익숙하면 그 가치를 깨닫지 못할 때가 있다며 불편하지만 고귀한 공존의 삶을 잘 지키고 상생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십 대 청년 노동자가 전봇대 공사 중에 쓰러져 숨진 사고와 관련해 노동계가 한전의 허술한 관리 감독을 지적했습니다. 민주노총 건설노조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사고 당시 곡성 전봇대 보수작업 현장에 관리감독 책임자가 없는 등 안전관리가 허술했다며 스물여덟 살 청년 이모 씨가 사고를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